구독 버튼을 눌러줘. 으아, 불이야. <laughs> 당황하지 말아요, 침착해, 침착해, 안전하게 대피해요119 줘, 불이 났어요. 나쁜 연기 막아요, 코 막고, 입 막고, <laughs> 허리 숙여 이동해요. <laughs> 연기를 마시면 안. 불이 반짝반짝 저기 비상구가 있어 얘들아 어, 엄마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어 꼭꼭 숨지 말아요 침대 밑에 옷장 속 안전하게 대피해요 소방서전 집에 불이 났어요 나쁜 연기 막아요 고막고입막 괜찮니? 네, 괜찮아요. 무서웠을 텐데 둘다 아주 <웃음> 용감하구나. <웃음> <웃음> 유튜브에서 코코비를 검색해줘.